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오월 삼 번 문제풀이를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럼 먼저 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기. 자, 새로 만들기 버튼 누르고, 자, 우리는 수험번호가 없으니까 그냥 에이 공오 다시 삼 번 이렇게만 할게요. 자, 단위 밀리미터인지 확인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백십에 이백팔십. 자, 여기서는 페이지가 두 페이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페이지는 이. 페이지 이 페이지로 해주고, 그 다음 요 단이 삼 단이에요. 그래서 여기 삼 단. 요 삼 단. 그 다음에 단 간격은 오 밀리미터. 단 간격 오 밀리미터고, 이제 여백 줘야 되죠. 자, 여백 펼쳐서, 자, 여백은 위에 사십 밀리미터. 자, 혹시나 요 묶여 있으면 끊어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 삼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안쪽 바깥쪽은 이십 밀리미터. 자, 그 다음 도련. 도련 및 슬러그는 삼 밀리미터. 자, 여기까지 세팅이 다 됐으면 이제 만들기 버튼 눌러줄게요. 자, 그럼 페이지가 보면 이렇게 약간 엇갈려 있죠? 음, 이 엇갈려져 있는 거는 우리가 이제 페이지를 이용해서 나란히로, 이렇게 나란히로 붙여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창에 가서 페이지 패널을 열어볼게요. 페이지. 자, 페이지 패널을 열어보시면은 페이지가 이렇게 엇갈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나란히를 하게 하려, 하려면은, 어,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속성을 없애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페이지를 선택하고, 자, 페이지 선택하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서 문서 페이지 재편성 허용을 체크를 풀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요 페이지를 쭉 끌어다가 쏙, 자, 이렇게 디귿자 모양 나오죠? 요 디귿자 모양이 나올 때 마우스를 떼주면은, 자, 이렇게 페이지가 나란히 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페이지를 나란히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페이지 한 김에 요 마스터 페이지 설정하는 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봤더니 B 마스터 페이지를 추가하래요. 자, 우리 마스터 페이지는 여러 개를 추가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A 마스터가 있다 치고 B 마스터가 하나 더 추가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페이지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마스터 페이지. 자, 여기가 페이지 영역이에요. 위쪽이. 요 구분선이 이렇게 있죠. 요 구분선 기준으로 해서 이 윗부분은 마스터 페이지 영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마스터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A는 하나 제공해주고 그 다음은 내가 필요한 만큼 추가적으로 만들어 쓰면 돼요. 자, 그럼 요 빈 공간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새 마스터라고 있습니다. 자, 새 마스터를 누르고, 자, 요 B 마스터 자동으로 B로 주는데 요 이름은 내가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B 마스터라고 하라고 했으니까 B 마스터 페이지 추가하고, 자, 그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B 마스터를 추가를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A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B 마스터가 반영돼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마스터도 변경을 해줘요. 자, 요 선택을 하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면 음, 페이지의 마스터 적용을 눌러볼게요. 페이지의 마스터 적용. 요 A 마스터를 이제 B 마스터로 바꿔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럼 얘는 B 마스터가 반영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실제 페이지 작업할 때 음, 내가 A 마스터 갖고 올 수도 있고 B 마스터 갖고 올 수 있잖아요. 어, 요런 식으로 변경해서 갖고 오시는 거예요. 음, 자, 여기서는 둘 다 B 마스터이기 때문에 여기도 B 마스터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마스터 페이지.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고 페이지의 마스터 적용 버튼 눌러서 B 마스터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B 마스터로 우리가 사용을 하는 거고, 이렇게 페이지마다 마스터를 각각 다르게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스터 페이지에 페이지 번호 설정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면주 설정하는 게 있어요. 이 면주 설정은, 어, 우리 요 페이지 밑에 보면 요 하단 있죠. 요 하단 부분, 여기가 면주라고 보시면 돼요. 요 하단 만드는 거. 그럼 먼저 페이지 번호가 가운데에 들어가져 있잖아요. 자, 우리 페이지 번호는 해봤던 거니까 페이지 번호 설정하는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다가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지금은 우리가 페이지가 들어온 거고 마스터 페이지 들어올 때는 요 마스터 페이지 부분은 정확하게 더블 클릭하고 들어오셔야지 마스터 페이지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하실 때는 여기 들어오면 그냥 일반 페이지 들어오는 거고, 마스터 페이지에다가 할 때는 마스터 페이지 부분을 더블 클릭하고 들어와서 작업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왼쪽에 있는 마스터 페이지 더블 클릭하고 우리 들어오겠습니다. 자, 들어오면 먼저 우리 페이지 번호 설정 먼저 해볼게요. 자, 페이지를 저는 요 끝에다가 놓을게요. 자, 그러면은 요 페이지 지금 제가 단 가운데 고요. 요 아래쪽에다가 자, 문자 도구 이용해서 이제 글 상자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드래그. 자, 글 상자 만들어주고 문, 페이지 번호는 메뉴 문자에 특수 문자 삽입에 표시자로 들어오시면 돼요. 그럼 현재 페이지 번호 있죠? 단축키로는 컨트롤 알트 시프트 엔. 자, 그럼 여기에 B라고 나올 겁니다. 저희는 A 마스터에서 A라고 나왔죠? 여기 이제 B라고 나오고요. 자, 그럼 이제 요 선택 도구로 해서 선택해주고, 자, 그 다음 요 페이지 번호 관련된, 어, 글꼴을 설정해 볼게요. 여기 보면 문자 효과 있죠? 지금 들어온 김에 바로 문자 효과부터 적용시켜 볼게요. 자, 그럼 이제 문자는 Times New Roman 글꼴이에요. 자, 여기다가 타임만 쳐볼까요? 여기다가 타임. 자, 타임이라고 검색을 해주면, 자, Times New Roman의 음, 볼드. 그래서 볼드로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 크기는 십삼. 십삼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글자. 아, 자, 우리 색깔을 먼저 안 만들고 했죠, 참. <laughs> 음, 자, 그럼 우리 색상 견본 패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원래 항상 색상 먼저 만들고 했었는데 페이지를 먼저 하다 보니까 또 요런 게 있네요. 음, 자, 그럼 색상 견본 패널 열어서, 자, 우리 한 개 빼고 다 없애주는 거 다 아시죠?
자, 기존에 있는 거 있어도 되지만 우리가 고를 때 헷갈리기 때문에 없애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컬러가 여기 엠 육십, Y, 아, 엠 백, 와이 육십, 케이 이십 있죠? 자, 이 부분 더블 클릭해서 자, cyan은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이고요. 자, 엠 백, 와이 육십, 케이 이십. 음, 자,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여기 색이 들어가면 안 되죠? 우리 글자의 색 들어가야 되니까 여기 면에는 없음 체크해주고, 음, 여기 지금 얘를 선, 여기가 선택되어 있어가지고 없음 체크해주고, 자, 이제 T를 누르고 우리가 방금 만든 색상 눌러줄게요. 아, 아이고, 이거 테두리 들어갔네. 제가 실수로 여기 아까 여기 뒤집다가 잘못 눌렸네요. 자, 이거는 글자 테두리고 혹시 저처럼 잘못 눌렀으면 없음 누르고요. 다시 여기 면 위로 올려주고 우리가 만든 색상 클릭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페이지 번호가 삽입이 되었고요. 자, 그 다음 복사는요, 우리 면주까지 다 같이 만들고 복사할게요. 어차피 우리 오른쪽 페이지에다가 그대로 복사해야 되잖아요. 자, 면주도 해야 되니까 그럼 색상을 미리 만들어 놓을까요? 자, 하나 더 만들어 놓고 우리 면주에 들어갈 색상이 보니까 cyan 백이고 엠 칠십. 음, 자, 그럼 미리 색상을 면주에 들어갈 것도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보면 또 여기 물결선이 있어요. 어, 물결선은 케이백 들어가니까 케이백도 미리 만들어 봅시다. 음, 자, 케이백도 만들어 놓고, 그럼 이제 면주에 들어가는 거 우리 색상 모두 다 만들었어요. 자, 그럼 이제 계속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페이지 번호는 가운데 놓고, 자, 면주는 일단 글꼴이 일 페이지에는 화성, 어, 프로, 어, 프로티드인가? 어, 어, 포트리스 스토리 쓰고 이 페이지에는 파트 원 내용이 달라요. 그쵸? 음. 하지만 글꼴은 똑같으니까 먼저 요 글자부터 써볼게요. 자, 그럼 문자 도구 이용해서 자, 글 상자를 하나 만들어주고, 자, 이왕이면은 글자 정렬을 가운데로 해놓고 쓰면은 우리가 나중에 내용을 바꿔도 또 정렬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글자 길이가 다르잖아요. 지금 왼쪽 정렬로 되어 있으면 또, 어, 이 글자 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렬을 해줘야 되는데, 음, 제가 이제 단락창을 하나 열어볼게요. 문자 및 표의 단락, 요 단락 패널을 열어서 요 단락에서 이제 여기를 가운데 정렬로 해놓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글자를 써볼게요. 여기에다가 포트, 아이고, 잘못 썼네. 자, 그 다음 아직 글꼴 전이니까, 자, 여기 면주 부분은 글꼴이 여기 있습니다. 에리얼의 볼드. 자, 그럼 이제 글꼴은 문자에 가서, 자, 일단 선택 도구로 선택을 하세요. 음, 선택 도구로 선택해 놓고, 자, 여기다가 이제 에리얼이라고 검색해 볼게요. 에리얼. 에리얼의 볼드죠. 여기 보면 에리얼의 볼드, 그 다음에 십 포인트, 그 다음에 자간은 영이래요. 자간이 여기죠. 여기가 자간 전 영 되어 있어서 고칠 건 없었고, 그 다음 이제 글자 색상, 이제 색상 견본으로 가서 요 T 누르고, 우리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씨안 백에 엠 칠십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얘 눌러주면 이제 글자 적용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정렬 해놓고, 자, 위치도 한 가운데쯤 배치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음, 너무 올라간 것 같죠? 자, 그 다음 물결 선이 들어가져 있어요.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어디지? 어. 획에 어, 길이도 나와 있고 두께도 나와 있어요. 그럼 일단 그냥 일단 먼저 직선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자, 우리 선도구를 선택을 해주고, 자, 시프트 키 눌러서 일단은 그냥 임의 크기로 드로잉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속성 패널에서 길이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속성 패널을 열어서, 자, 속성 패널 열려 있고요. 자, 길이를 쓸 때는 요 L에다가 쓰시면 돼요. 요 L. 자, 요 L에다가 자, 문제 보시면은 육십 밀리미터라고 여기 나와 있죠. 그럼 요 L에다가 육십. 그럼 얘가 이제 육십 밀리미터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물결. 어, 요 선의 종류 가서, 선의 종류 가시면 여기 물결이라고 써여 있어요. 그래서 선의 종류 여기 드롭다운 버튼 눌러서, 드롭다운 버튼 눌러서 물결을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두께가 이 피, 이 포인트, 이 포인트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선 색깔은 케이 백, 뭐 바꿀 건 없네요. 지금 저 여기 케이 백 되어 있어서. 자, 그럼 이제는 가운데 정렬만 시켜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요 출력 형태 보고서는 이제 비슷한 위치로 해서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 숫자 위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 그 다음 그 위에 글자 들어가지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면주로 들어갈 부분을 이제 다 만들었으면, 자, 얘를 그대로 복사를 합니다. 자, 모두 다 선택하고요. 자, Alt 키 누르고, Alt 키가, Alt 키 누르면은 겹 화살표가 나올 거예요. 자, 우리 일직선으로 이동할 거예요. Shift. 그래서 이제 Alt Shift 눌러서 이렇게 가운데로 정렬 시켜주시면 돼요. 자, 가운데로 정렬을 한 다음에는 이제 여기 내용 바꿔줘야 되죠. 이제 문자 도구 이용해서 자, 여기 글자를 쭉 블럭 지정하고, 자, 여기다가 다 대문자로 되어 있네요. 파트 점 원 요렇게 해서 글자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가운데 정렬로 해놨기 때문에 굳이 또 정렬을 안 해도 돼요. 이게 글자 길이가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글자 길이가 좀 다를 때는, 어, 이렇게 가운데 정렬로 해놓고 하시면은 또다시 정렬 안 해도 되니까 더 좋습니다. 작업하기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면, 이제 마스터 페이지에다가 설정하는 부분이 다 끝났어요. 그럼 우리 일반 페이지로 들어가면은 이 마스터 페이지에 만들어 놓은 게 그대로 반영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마스터 페이지 만드는 거는 이제 모두 다 끝났고요. 그럼 우리 일반 페이지 일 번, 일 페이지 들어와 볼까요? 더블 클릭. 자, 우리 페이지 패널을 열어서 여기 일 페이지 부분을 더블 클릭해 보세요. 지금 요 마스터 페이지 아닙니다. 페이지예요. 자, 우리 실제 시험은 이렇게 페이지 두 개밖에 없지만 우리가 만약에 페이지를 추가하잖아요. 자, 이렇게 추가 한번 해볼게요. 어때요? 제가 이제 다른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져 있죠. 지금 삼 페이지인데. 그러니까 실제 이렇게 마스터 페이지를 만들게 되면은 그 마스터 페이지에 있는 게 계속 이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어, 만약에 내가 A 마스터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여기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아까처럼 마-, 페이지에 마스터 적용 누르고 마스터를 딱 바꾸게 되면은 이제 어때? 면주 사라지는 거 보이죠? 요거 일반 페이지야. 마스터 페이지 아니고. 이렇게 우리가 실제 책 만들 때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게 있어요. 디자인이. 음, 아까 전에 제가 책 한번 보여드렸죠. 책이 이렇게 뭐 우리 챕터별로 보면은 챕터 일, 이, 삼 숫자는 다르지만 디자인은 똑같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 어, 그런 걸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사용하는 게 마스터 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이제 북 디자인 하신 분들은 내가 마스터 페이지를 어, 어떤 걸로 할 건지, 그래서 마스터 페이지를 먼저 디자인 해 놓고 그리고 나서 페이지 디자인 하시면은 어, 작업하실 때 더 편합니다. 페이지하고 또 중간에 마스터 또 디자인하고 이렇게 하면은 작업 속도가 조금 느려져요. 그러니까는 어, 공통적인 거 먼저 싹 다 만들어 놓고 이제 개별적인 페이지 작업을 나중에 하는 게, 어, 순서상 나중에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우리는 페이지 일 페이지로 들어오고요. 자, 우리 원래 시작하기 전에 색상부터 항상 만드는 거 아시죠? 색상 만들고 단락 스타일 만들고. 음, 자, 이번에는 제 페이지부터 먼저 했는데, 자, 색상부터 계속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빠진 거 있나 없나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봤더니, 아, 여기 색깔 들어가는 것도 있죠? 자, 그럼 이제 색상 추가할게요. 자, 추가하고 이제 시안 삼십. 자, 이제 시안 삼십짜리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또 색깔 또 있네요. 여기 보면은 엠 이십 와이 백. 또 이제 색상 추가해주고, 자, 엠 이십 와이 백짜리 만들어 보았고요. 자, 그 다음은 또 봤더니, 어, 시안 사십짜리가 있네요. 자, 그러면 시안 삼십, 사십 이렇게 두 개 있고, 여기 아니고 요거 아까 했고요. 그 다음에 시안 백, 엠티씨, 어, 요거는 여기 있고, 아까 페이지 번호 만들었던 거 엠 백, 어, 이거 아까 안 만들었나? 잠깐만, 페이지 번호도 잘못 색칠했나요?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었네. <laughs> 그 다음에 아까 면주했던 거 했었고, 아, 요거 있고, 엠 백 육십이 케이. 음, 그럼 다 만들었네. 음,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색상은 다 만들었고요. 자, 그럼 이제 스타일 열어가지고 단락 스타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창에 가서 스타일, 단락 스타일 패널 열어줄게요. 자, 여기서 단락 스타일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럼 네 개를 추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음. 자, 이렇게 네 개를 추가해 놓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위에서부터 제가 중제목, 소제목, 본문 일, 본문 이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요, 이 부분 더블 클릭. 자, 스타일 이름 변경해 볼까요? 중제목. 자, 스타일 이름은 중제목으로 변경하고, 자, 기본 문자 서식에 와서 이제 굴림. 자, 굴림. 그 다음에 십이 포인트 맞으니까 바꿀 거 없고, 그 다음에 여기 행간이 이십. 자, 행간 이십. 그 다음에 여기 자간 마이너스 사십. 자, 마이너스 사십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글자 색상, 이제 문자 색상으로 오고요. 문자 색상이 오면 우리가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씨안 백, 엠 칠십이 점 요거 딱 선택해주면 끝나죠. 음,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중제목 끝났고, 자, 이번에는 소제목 만들어 볼까요? 소제목. 자, 소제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소제목은 자, 요 부분이에요. 자, 궁서예요. 그럼 기본 문자 서식에서 궁서. 그냥 궁서로 골라주고, 그 다음에 십일 포인트, 그 다음에 행간은 십육, 그 다음에 자간은 마이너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색상 와서, 자, 문자 색상은 엠 백, 어, 요거죠. 음, 엠 백, 와이 육십, 케이 이십. 그 다음 이제 단락 경계선이라는 게 처음 나오는데, 자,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단락 경계선이라고 있어요. 단락 경계선이 뭐냐면 여기 보면 요 글자에 밑줄 들어가져 있는 거 보시죠? 이 부분이에요. 그럼 경계선이 어디 들어가져 있어요? 글자 아래쪽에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아래쪽 경계선에다가 해주고, 그 다음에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 경계선 표시를 선택을 해주십니다. 자, 이 경계선 색깔은 글자 색이랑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텍스트 색상으로 해놓으면, 어, 글자 색상하고 동일하게 들어가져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단락 경계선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께가 영 점 오 포인트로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일 포인트 되어 있죠. 그래서 영 점 오 포인트로 설정을 해줍니다. 음, 나머지 조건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설정할게요. 그래서 이거 외에도 뭐 이런 선의 종류라든지 이런 선과 글자의 사이 간격 이런 것들도 추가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요 미리 보기 체크해 놓고 하면은 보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해 놓고 글자가 지금 우리 안 쓰고 지금 한 거잖아요. 글자 써놓고 선택해 놓고 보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음, 다, 다 꾸며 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본문 일 번 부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또 더블 클릭. 그리고 요 빈 공간에다 더블 클릭 할게요. 더블 클릭. 자, 스타일 이름은 본문 일. 자, 기본 문자 서식에 와서 돋움. 자, 돋움, 그냥 돋움으로 선택해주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포인트, 그 다음에 행간은 똑같이 십육이네요. 십육. 그 다음에 자간은 마이너스 오십. 그 다음에 이제 문자 색상 케이 백. 자, 더 이상 조건 없고요. 확인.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스타일, 요 빈 공간에서 더블 클릭할게요. 자, 스타일 이름은 자, 본문 이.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문자 서식에 가서 바탕. 그 다음에 구 포인트. 그 다음에 행간 십육. 그 다음에, 아, 여, 여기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 다음에 자간은 마이너스 백. 그 다음에 문자 색상 케이 백.
그 다음에 첫 줄 들여쓰기. 자, 첫 줄 들여쓰기는 들여쓰기 및 간격에 오면은 첫 줄 들여쓰기가 있어요. 사 밀리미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네요. 자, 확인 누르고 여기까지 해서 이제 스타일까지 마무리 지어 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마스터 페이지 설정부터 해가지고 우리 마스터 페이지 하면서 우리 면주 설정 같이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색상 만들고 그 다음에 단락 스타일까지, 네, 여기까지 작업 마무리 주세요.